안녕하세요. 대지부동산입니다. 요즘 너무 자주 바뀌는 세법 때문에 많이 혼란스러우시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개정된 양도소득세 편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 일시적 2주택 비과세 특례 요건, 2년 미만 단기 보유주택 양도세율 인상, 다주택자 중과세율 인상, 분양권 주택수 포함, 장기보유 특별공제의 거주기간 요건 추가, 1세대 1주택 고가 상가주택 상가 부분 과세로 전환, 이렇게 7가지에 대하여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로 1세대 1주택은 2년 이상 보유 후 매도하면 비과세가 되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2년 보유에 2년 거주까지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2017년 8월 3일 이후 규제지역에서 취득한 주택은 보유와 거주 모두 충족해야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주택인 경우는 다른 주택을 모두 처분하고 1주택만 남는다 하더라도 바로 매도하면 안 됩니다. 2021년 1월 1일부터는 최종적으로 1주택이 된 때부터 2년이 경과 후 매도해야 비과세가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일시적 2주택인 경우입니다. 꼭 염두에 두셔야 할 건 종전주택을 취득 후 1년이 경과된 후에 신규 주택을 매입해야 합니다. 종전주택은 2년 보유와 거주 요건이 있는 지역이라면 거주 2년 요건까지 모두 충족을 해야겠죠. 그리고 신규 주택 취득 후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매도해야 합니다. 지역마다 처분기간은 다르게 적용이 되는데요. 자료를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네요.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이 모두 규제지역에 있는 경우 취득 시기에 따라 기간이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세 번째, 2년 미만 단기 보유세율 인상입니다. 2021년 6월 1일 이후 양도분부터 적용이 되는데 1년 미만 양도는 70%, 2년 미만 양도는 60%로 인상이 됩니다. 네 번째, 다주택자 중과세율도 인상이 되었죠. 2주택은 기본세율에 플러스 20%, 3주택은 기본세율에 플러스 30%로 각각 10%씩 인상이 되는데 이 또한 2021년 6월 1일 이후 양도분부터 적용이 되니까 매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서두르셔야겠습니다. 다섯 번째, 분양권 주택수 포함인데요.
종전에는 입주권만 주택수에 포함이 되었는데 2021년 1월 1일부터 취득하는 분양권은 비과세 및 중과세 판단 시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여섯 번째, 장기 보유 특별공제의 거주 요건이 추가되었습니다. 종전에는 1세대 1주택 고가주택의 경우 보유 연도에 따라 최대 80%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었는데 올부터는 연 8%의 공제율을 보유 4%와 거주기간 4%로 각각 구분하여 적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상가주택의 경우입니다. 현재는 주택면적이 상가주택보다 크면 전부 주택으로 보고 1세대 1주택인 경우 비과세가 적용이 되는데 2022년 1월 1일 이후부터는 1세대 1주택 9억이 초과되는 고가주택은 면적과 관계없이 상가 부분은 모두 과세로 전환이 됩니다. 매도 계획이 있으시면 어떻게 해야 될지 실익을 잘 따져보시고 올 12월까지 매도 계획을 잘 세우시길 바랍니다. 요즘 예쁜 꽃들이 도화지에 그린 수채화처럼 너무 아름다운데 점점 떨어져가는 꽃잎들을 보면 너무 아쉽네요. 꽃잎이 다 사라지기 전에 꽃구경 많이 많이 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